회사의 격변 속에서 반주연과 백수정의 운명이 엇갈렸다. 주연은 해고당했고 수정은 전략기획팀장에서 시설지원팀 과장으로 좌천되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이 변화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마음을 지키며 앞으로 나아갔다. 용성그룹 회장이자 주연의 조모인 정효선 반효정 분은 더 이상 주연을 후계자로 인정할 수 없다며 가차없이 해고를 결정했다. 효선은 주연이 후계자의 자격이 없다고 단언했고, 이에 주연은 충격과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다. 그냥 전 어떻게 해도 할머니한테 안 될 사람이었던 거네요라는 한마디는 주연이 얼마나 효선에게 인정받고 싶었는지를 보여줬다. 그러나 회사 밖으로 나온 주연은 예상치 못한 따뜻한 시간을 보내게 된다. 수정의 가족과 함께하며 평범하지만 소중한 일상의 행복을 만끽한 것. 수정의 아버지 백원섭 고창석분이 운영하는 철물점에서 일을 돕기도 하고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오붓한 시간을 보냈다. 화려한 기업 후계자로 살아오던 주연에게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삶이었다. 이 순간만큼은 모든 복잡한 고민을 내려놓고 온전히 행복을 느낄 수 있었다. 한편 주연의 해고 이후 수정에게도 시련이 찾아왔다. 그녀는 전략기획팀장에서 시설지원팀 과장으로 좌천되며 커리어의 큰 변화를 맞이했다. 팀원들에게 주연과의 관계를 공개한 후 시설관리팀으로 이동한 수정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업무를 맡게 되었지만 묵묵히 최선을 다하며 적응해 나갔다. 수정은 그동안 부당한 대우에 맞서 싸워온 인물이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내가 안 참았던 건 날 지키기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다른 사람을 지키려면 참기도 해야겠더라고요라는 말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견디기로 결심했다. 주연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자신이 선택한 사랑을 위해 변화한 모습이었다. 하지만 효선은 이에 만족하지 않았다. 수정이 회사를 떠나지 않고 버티자 그녀를 직접 불러들였다. 효선과의 대화에서 수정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단호하게 맞섰다. 회장님도 회장님 마음을 모르시네요. 모든 불행을 손자 탓으로 돌려서 편하신가요? 라며 효선의 태도를 지적했고, 이어 제가 되찾길 바라는 건 본부장님의 가족이에요 라며 주연의 진심을 대변했다. 수정은 그저 회사의 권력 싸움에서 살아남으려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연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랐다. 수정의 좌천 소식을 들은 주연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회사에서 묵묵히 일하는 것이 주연 씨를 사랑하는 나를 위해 선택한 일이라는 수정의 말을 듣고 주연도 자신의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을 내렸다. 나는 수정 씨를 위해 선택할게요. 그 선택은 곧바로 행동으로 이어졌다. 용성백화점 글로벌 프로젝트 협약식. 모두가 주연이 떠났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 그는 본부장으로 깜짝 복귀했다. 효선에게 순응하는 대신 사랑과 신념을 지키기 위해 반기를 든 것이다. 회사와 가족을 둘러싼 갈등 속에서 주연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높아진다.